참다랑어, 아까미, 주도로, 오도로, 산낙지 볶음. 이거 생홍합이네. 우와, 꽃게! 1인 29,000원에 참치 오마카세를 먹을 수 있는 곳인데요. 참치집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다양하게 나오는데? 어머! 감사합니다. 참치를 주는 한식 주점 온 것 같아. 그냥 달란 대로 계속 먹는 대로 줘. 그만 먹다 딸 때까지. 이거는 강남에 있으면 우리 집 옆에 있어야 된다. 편하게 입고 와야 된다.
허리는 넉넉해.
<laughs> 너무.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광진구를 찾아왔어요. 여기는 1인 29,000원에 참치 오마카세를 먹을 수 있는 곳인데요. 참치뿐 아니라 다양한 메뉴가 나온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광진구에 위치한 구의동 참치나라 소개할게요. 빵. 이게 뭐라고 언니?
몰라, 그냥 약간 어묵 튀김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아까 뭐? 소라과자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이거 뭐야? 밑반찬이야? 아, 해초 무침, 락교, 오이지. 만석이야, 만석. 그러네. 만석이네. 근데 테이블이 너무 협소하긴 하다. 4인 테이블 3개, 2인 테이블 2개. 사장님 혼자서 하시나 보네. 아, 셀프, 오케이. 술이 뭐인지 보자. 한 잔 말아봅시다. 우리 지금 참치도 나오기 전에 지금 <laughs> 앉자마자 맥주만 좀 마시는 거 알지? <laughs>
여기는 어떻게 찾았어? 이 동네까지 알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웬만하면.
여신 블로그로요. <laughs> 이렇게 아담한 공간에서 이렇게 참치집을 운영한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주방도 되게 작아.
주방 작아요? 그러니까 앞에 카운터처럼 이렇게 다이처럼 만들어서 냉장고 위에 센스 있는데? 알뜰하게 인테리어 하신 것 같은데? 좀 혼자 하시니까 좀 기다려야겠다. 근데 나한테 언제 갈까? 5시 예약해주세요 했는데 5시 40분에 오면 안 돼요 이랬거든요.
어,
그래서 내가 그러면 뭐 6시에 갈게요 이랬는데 나름 본인이 이 두 테이블 받고 우리 해주려고 했는데 여기가 지금 갑자기 들어온 것 같아. 예약 안 하고.
자, 우선 드셔보시고 맛을 평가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사장님, 예전에는 여기가 이게 카운터였어요?
네.
그쵸?
같이.
그래, 맞아.
내가 줄였어요. 없앴어요.
왜요? 이게 더 좋아요?
예, 더 좋고 내 스타일이고 이게 더 좋아요.
아, <laughs> 내 스타일이랑. 아, 알겠습니다. 맛있어? 오늘 비 오는 날이라 국물 따뜻하게 먹으라고 홍합도 들어가고 어묵도 들어가고 국물을 이렇게 뜨끈뜨끈하게 준다 보다. 맞아. 홍합이 들어가니까 약간 생생우동병 나긴 하는데 <laughs> 홍합 들어가니까
말씀드릴게요.
우와!
황새치 뱃살.
네.
이거 참다랑 3번 도로, 이거 4번 도로요. 참치 오돌뼈.
감사합니다. 아, 참치 오돌뼈가 뭐야?
참치를 큰 걸 쓰면 오돌뼈 나와요.
오돌뼈가 나와요. 다시마 깔아놔요. 그거 먹으라고, 싸 먹으라고. 이거 너무 센스 있다. 다시마를 싸 먹으라고 이렇게 밑에 깔아주셨어요. 와. 자, 네, 뭐 또 나와요?
잠깐만요. 계속 나와. 이 자리 뭐 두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마카세 나간 자리 이거. 1차 오마카세요.
이건 뭐예요? 아, 코다리, 코다리 조림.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laughs> 내가 황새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첫 점은 황새치를 먹고 싶네. 나 황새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내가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러나? 근데 해동도 너무 잘하셨는데? 적당히 얼음기 있고 적당히 유연하게 이제 해동이 돼가지고 맛있지? 아구 내장처럼 살짝 쫄깃하면서 몰캉거리는 이 식감 되게 좋네. 해동을 잘했더니 식감이 되게 좋다.
여기
나 이거 너무 궁금했어. 오돌뼈, 오돌뼈래. 아, 오돌뼈인데 오돌뼈 같진 않은데?
뼈는 없는데?
뼈는 없어. 약간 광어 지느러미 같은 느낌이다. 광어 지느러미처럼 오도독 오도독. 돼지고기 오돌뼈 같은 느낌이 아니라
광어 지느러미 같아, 진짜.
언니 다시마 싸먹은 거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요? 나도 해볼까? 아, 약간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느끼할 수 있으니까 초장에 어울리겠네. 그치, 그치. 참치여서가 아니라 다시마여서.
다시마의 식감 너무 좋은데 안 비리고?
생뚱맞은 조합이야. 해무치 먹는 느낌이야.
식감이 더 좋지 않아?
느낌 좋다. 네.
아침 살아있는 겁니다.
어머! 아까 전에 홍합! 나 봤었는데! 어머나, 대박. 어머, 이거 생홍합이네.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토실토실하다고?
진짜 싱싱하고 맛있어.
나 홍합 너무 좋아하거든. 근데 서울에는 홍합을 잘 못 쓰니까 서울에 하는 거는 다 냉동이에요, 그래.
응.
그래서 이 수분감이 빵 터지는 이 느낌이 없어. 뭔 말인지 알지?
맞아, 맞아. 응.
바다 고등어.
응, 감사합니다.
젓가락 하나 놓고 지금 골.
아, 뜨거. 잘 빠지나?
안주 갖고 왔지.
참치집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다양하게 나오는데? 참치가 들어간 코스 느낌? 우리 많이 먹자.
안 그래도 먹고 부족하면 과메기도 시켜 막 이러고.
아니요, 언니, 여기 그냥 달란 대로 계속 먹는 대로 줘. 그만 먹겠다 할 때까지.
그게 대박이다.
사장님이 아까 전에 저 냉장고를 보여주는데 꽃게철에 경매하잖아요. 가서 경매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다가 경매가 끝나고 B급 꽃게들 안 나가는 것들을 엄청 싸게 대량으로 사서 이거 다 냉동실에 쟁겨놓는데 그래서 여기 코스에 내준다 하더라고.
아, 좋다.
소고기 육회 같은 색깔 나는
아까미다. 29,000원에 지금 이렇게 참다랑어, 아까미, 주도로, 오도로.
그래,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조심해.
해동 잘하셨다. 엉겁만 싹 없어지게 그냥 너무 흐물흐물 하지도 않고.
참치 무한리필을 한 번도 안 가본 게 난 질려가지고 한 번에 많이 못 먹고 딱 1인분 먹는 게 딱 좋거든. 근데 여기는 이렇게 다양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저도 언니 참치 사실 물려서 많이 못 먹지 않나?
나도, 나도,
참치 무한리필집이 아니라 일반 참치집에 가도 많이 못 먹어요. 근데 여기는 참치 줬다가 다른 거 줬다가 참치 줬다가 또 이러니까 혼자 즐기면서 장사하는 것 같아요.
나도. 남는 게 없을 것 같아. 인건비 안 들어가고 하니까.
인건비 안 들어가고 많이. 이거 만약 진짜 우리 아파트 밑에 있으면 진짜 29,000원에 일단은 금액이 부담이 없으니까.
매실 마시 왔을 거야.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요.
회무침인데 요 하얀 기기 있죠?
아, 회무침이요?
이거 배에 올린 거야, 배.
이거 안에 참치예요?
올린 배야. 배 참치예요.
네, 감사합니다. 약간 근데 비주얼이 육회 버무린 것 같이 나온다.
맛있어?
이거는 강남에 있으면 안, 우리 집 옆에 있어야 된다. 편하게 입고 와야 된다. 격식 차리고 입고 오는 게 아니라 편안한. 아, 추리닝은 안 돼.
허리는 넉넉해. 아니, 그래도 지금 너무 우와.
<laughs> 이게 아까 산낙지로 만든 거라고 했죠? 어머, 산낙지로 만든 산낙지 볶음. 산낙지로 만든 낙지 볶음.
이거 먹어야지. 아니, 아니, 이거 씹어 먹어야지. 맛있는데? 나 이게 제일 맛있는데?
아, 근데 여긴 참치집인데 이런 사이드 메뉴들이 너무 많으니까 참치를 주는 한식 주점인 것 같아. 맛 자체들이 다 좀 정겹고 한식이 기반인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진짜 캐주얼하고 한국식으로 좀 풀어낸 느낌? 감사합니다. 네, 연어 진짜 안 좋아하는데. 저는 그 연어의 특유의 향이 싫어요. 아, 연어를 다시마에 싸 먹을까?
신박한데?
근데 이 다시마 자체가 신박한 것 같아, 언니. 그럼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돼? 간장에 찍어 먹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초고추장, 고추장이지.
고추장이야. 다시마는 고추장이야.
다시마는 고추장이죠, 언니? 맞지? 무조건 고추장이야. 오, 이거 참신한데?
다시마 싸 먹으니까 연어 맛이 좀 잡아주네. 이게 생연어인가 보다. 잠깐만 다시 먹어봐야겠네. 훈제 연어 같은 데서 느껴지는 그 향을 우리가 별로 안 좋아하잖아. 훈제가 아니라 생연어여가지고 연어 향이 막 강하진 않네요. 근데 신박한 메뉴를 봤다. 다시마에 싸먹는 초고추장 조합.
다시마에 싸먹는 초고추장 연어. <laughs>
초고추장 연어. 근데 아까 전에 황새치도 저는 괜찮았어요. 재밌네.
연어 싸먹어.
우와! 꽃게! 와, 이 꽃게가 아까 전에 사장님이 노량진에서 경매받고 끝나는 걸로.
응. 아주 좋은 건 아니에요.
아유, 좋든 안 좋든 이게 이렇게 주는 게 어디예요. 먹어볼까요? 1인 참치 29,000원 집에서 꽃게가 나오는 것 자체가 놀랍다. 최상의 게를 납품받는 게 아니다 보니까 게 상태가 막 아주 좋진 않지만
게다 이 정도? 나는 게다.
나는 <laughs> 근데 일단 1인 29,000원에 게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여기서 뭐 왈가왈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근데 배부르다. 그냥 헛배부른 게 아니라 요리들이 많이.
자, 맛만 봐요.
뭐예요?
소라.
아, 감사합니다.
옆에 술 많이 먹어서 조금 주다가.
감사합니다.
쌉쌀하다.
아, 이 집 식재료 좋다.
그 해물라면 하나 먹으려고요.
해물라면 하나 먹으려고.
그래, 먹을 수 있겠어요?
네.
네, 그래요.
먹을 수 있어.
난 배 안 부른데. <laughs> 아, 근데 배부르다. 그냥 헛배부른 게 아니라. 언니 그거 한번 물어봐줘요.
내가
너 10일날 선 봤어? 한번 물어봐줘.
너 11일 날 선 봤어?
하라고 하자 했더니 너무 웃기네. <laughs> 왜 이 얘기하냐면 만난다고 소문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너랑 만난다고 소문을 낸다고?
네.
왜? 뭐야, 혼자 연애하는 거야? 뭐야?
혼사길 안 막았으면 좋겠어요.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공개 맞선, 공개 구원, 오케이. 공개 구원 들어옵니다. <laughs> 와, 꽃게랑 조개가 들어간 해물라면, 오징어, 조개, 꽃게. 여기는 진짜 식재료 안 아끼신다.
라면 국물 맛은 민물새우.
민물새우로 육수 낸 거예요?
그래요.
안성탕면 같은 건가 보다. 순하다.
얼큰할 줄 알았지?
얼큰한 느낌 아니고 그냥 순한 된장국 같은 느낌? 근데 여긴 재료가 좋으니까 조개, 오징어, 꽃게, 막 홍합 다 들어가가지고 되게 순하고 시원한 건강한 라면.
나만 먹는 김치라고.
감사합니다.
예. 2년 된 김치.
2년 된 김치예요?
얼마나 많이 담그셨으면 아직도 있어?
<laughs>
쌀쌀하고 시원했으면 좋겠어.
네, 오늘 저는 여기 광진구 구의동에 위치한 참치나라에서 1인 29,000원에 나오는 참치 오마카세를 맛봤는데요. 여기는 뭐 고급스러운 참다랑어가 엄청 많이 나오진 않지만 다양한 참치 부위가 나오고 다양한 메뉴들이 나와서 약간 참치와 한식 오마카세를 이렇게 좀 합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일단은 부담 없는 가격으로 참치와 다양한 안주가 있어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진짜로 이런 집은 왜 우리 집 근처에 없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곳이었네요. 오늘도 식사 너무 맛있게 잘했고요. 찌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꿀팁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